자, 이번에는 안세진이 여성 3번 돌리는 기술이에요. 여자를 잡아가지고 카트 시켜서 요렇게 이런 식으로 보내는 기술이에요. 요거 되게 재밌. 어땠어요? 요 느낌.
그
아, 그래요. 여자가 재밌다는 거는 여자가 재밌다고 무조건 배우세요.
재밌어요. 배워야 돼요.
그 여자가 짜장면 싫어하는데 맨날 짜장면 먹으러 가자? 그러니까 여자들이 막 어장관리 하는 거야. 여자가 좋아하는 것만 하셔야지. 배우시라고. 그래서 두 번째, 탁 들어가지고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건 어땠어요?
아, 네.
요것도 깜짝했지. 깜놀이죠. 깜놀. 요 두 개. 그 마지막 하나. 요거 딱 어깨 놓고 딱 잡아가지고, 이렇게 쫙 돌려서, 이렇게 세 개. 어땠습니까?
네.
괜찮죠?
네.
여자로서.
다, 세상에 다 달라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걸 좀 배워서 제가 요즘에 이제 무도장에 자주 가는데, 이런 거 못해. 이런 거 한 사람 없어요. 그래서 안타까워서, 자, 그래서 터널 들어가는 거를 이렇게, 형님들이 터널은 대한민국 무도장 가면 다 가르쳐줘요. 선생님들은 터널을 들어갈 거를 내려서 가라고. 좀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이 손을 놓고 바꿔 잡는데 여기서 투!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반대로 가. 저기 여자 사람 놀고 있으니까 절로 보내도 돼요. 근데 놀고 있으니까 일로 보내요. 제가 어제 무도장 갔다 왔는데, 야, 평일인데도 요즘에 그 형님 아우님들이 백수가 많나 봐. 빡빡해요. 사람 많아가지고. 어제, 진짜 어제 우리 학생분랑 같이 갔어요. 제 거짓말 아닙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요거 그대로 들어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툭 쳐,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번에는 요 손을 돌리는 거야. 자, 마지막 3단계. 그 우는 거 툭 놔요. 그럼 여자가 돌죠? 잡아가지고 절로 보내도 돼요. 근데 놀고 있다고. 그래서 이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나가는 거 이제 카트 쳐도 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 요거는 이제 좀 여성이 좀 잘하거나, 그래서 마무리 돌려놓고 이렇게 따라가는 거. 자, 여기까지. 요것도 어땠어요? 요것도 좀 다 깜짝깜짝.
다 깜짝깜짝.
그래서 역시 요거는 이제 USB 사신 분만 또 들어가는 법이 있어요. 이게 이 몸뚱이만 배우면 안 돼. 그 훌륭한 호텔 요리일수록 에피타이저가 잘 나온대요. 본 게임은 다 똑같아. 소고기, 스테이크 다 똑같아. 뭐 수입산, 뭐 국내산 차이지. 문제는 얼마큼 그 에피타이저가 한국 도자기 접시로 나오느냐, 아니면 남대문편 500원짜리 접시로 나오느냐, 그 차이란 말이야. 그죠? 안 가봤지만 가봐도 텔레비 보면 나오더라고. 접시가. 나 훔쳐보고 싶어. 그런 접시. 호텔 갔다가 그거 훔쳐보고 싶어. 접시 하나 몇십만 원짜리야. 에피타이저가 중요하다니까. 이거 백날 해야 소용없어요. 들어가는 거를, 그거는 USB 사신 분만. 오늘은 이렇게 방송 마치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